씨가 저희 클라비스에서 네, 제 떨어지는 음 담당이거든요. 네. 이제 한 곡 더 전해드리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오늘 들으신 곡, 또 저희 클라비스 연주자들의 영상, 또 여러분들이 3개월에 한 번씩 클라비스 노래자랑이라고 해서 와인프리 때 2월, 5월, 8월, 11월 이렇게 다음 달에도 또 있는데요. 일주일 정도 와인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는 서비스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어요. 레드와인 3개, 로제 하나, 화이트 하나 이렇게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는 행사를 하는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노래자랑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때 또 오셔서 네이버 공지사항 보시고 오셨다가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참여하신 분들께는 1등 하신 분은 매일매일 와인 한 병 상품으로 드리니까 또 많이 도전해 주십시오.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제 타이틀곡들 그대 다시, 술 한잔해요, 같은 마음, 애인 있어요 이런 곡들이 있는데 또 벅스나 멜론에서 많이 들어주십시오. 오늘은 다음 주에 안양아트센터에서 공연을 하시는 변진섭 씨의 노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라라는 곡인데요. 변진섭 씨의 다른 곡들은 많이 전해드린 것 같아서 로라는 처음 부르는 것 같아요. 로라 이 곡으로 마무리 곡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클라비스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계시는 시간까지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변진섭 씨의 노래 마지막 곡으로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더 더울 일만 남았어요. 더위는 아까 <laughs> 말씀드린 대로 지치지 않는 게 답인 것 같아요. 더울 때는 뭔가 시원한 거를 취해야 되고 또 몸이 뜨거워지면 또 차가운 걸로 달래줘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저는 4월에 많이 지치는 형태인 것 같아요. 저는 저의 경우에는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지금부터 뭔가 하나씩 둘씩 몸에 좋은 거를 채비를 하시고 계시면 이 여름은 조금 시원하게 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럴 때 와인이 좋은 거 아시죠? <laughs> 네, 와인이 살짝 항산화 효과도 있는 그런 음식에 속하는 술이니까 또 부담 없이 드셔주십시오. 로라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누구도 알 수 없는 곳에 야윈 얼굴로 떠나간 너, 젖은 눈으로 내 손을 잡으며 모두 잊으라 했지. 너의 따뜻한 미소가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려. 언제나 내가 없으면 슬퍼진다고 말하던 너, 로라 로라 나의 슬픈 로라, 나 없이 너 혼자서 그 얼마나 외롭겠니. 로라 로라 나의 사랑 로라, 이별 없는 곳에서 너를 다시 만날 거야. 로라. 너의 따뜻한 미소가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려. 언제나 내가 없으면 슬퍼진다고 말하던 너, 로라 로라 나의 슬픈 로라 나 없이도 혼자서 그 얼마나 외롭겠니. 로라 로라 나의 사랑 로라 이별 없는 곳에서 너를 다시 만날 거야. 로라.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